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부 힘을 뺀 강남, 정부의 힘을 준 대전, 부동산의 운명은? <laughs> 그래요. 오늘도 좀 재밌는 방송이 될 것 같아요. 음, 정부 힘을 쫙 뺀 강남이고 정부의 힘을 쫙 준 이 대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지역의 부동산 가격의 운명, 말 그대로 궁금하실 것 같아요. 먼저 강남의 부동산은 계속 하락 중에 있죠. 그런데 앞으로도 더 하락할 것 같고요. 대전의 부동산 가격은 많이 상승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 총선의 결과 모든 지역이, 즉 전국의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 하더라도 대전 지역은 하락률이 좀 높지 않을 가능성이 증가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지난 총선의 결과입니다. 뭐 아직도 총선 이야기를 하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총선하고 부동산하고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할 얘기들이 많아요. 먼저 서울의 의석수는요, 총, 총 사십구 석 중에 더불어민주당은 무려 팔십삼 점 칠 퍼센트인 사십일 석을, 미래통합당은 십육 점 삼 퍼센트인 여덟 석만을 차지하였죠. 이 정도야 여러분 다 아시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지도를 한번 자세히 보시면요, 미래통합당을 선택한 지역이 보인다는 얘기예요. 바로 강남 삼 구가 핵심이라는 거죠. 여기에 용산이 포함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한 가지 궁금하셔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왜 강남 사람들은 미래통합당을 선호할까입니다. 거의 뭐 서울이나 경기도, 뭐 수도권을 놓고 보더라도 거의 뭐 민주당이 거의 휩쓸었지 않습니까? 근데 유독 강남 삼 구만큼은 미래통합당이 그래도 꽉 잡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강남 사람들은 왜 야당을 좋아할까? 이 부분이 이제 궁금하시겠죠. 먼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역사적 전통이나 또 여러 가지 정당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 또 부동산 관련 선거 공약에서 차이가 난다고 봐야 되겠죠. 이 중에서요, 정당별로 부동산 공약을 뭐 요약을 한번 해보면 다음과 같은 결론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더불어민주당의 공약의 핵심은 반부동산 정책이고요. 미래통합당의 부동산 공약의 핵심은 친부동산 정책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더불어민주당은요, 부동산을 규제하겠다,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는 것에 주력을 하는 반면 미래통합당은 강력한 부동산 규제 정책을 풀고 시장 경, 시장 경제에 맡겨야 한다, 부동산을 풀어주자, 요런 취지의 부동산 공약들을 좀 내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돈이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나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한 사람들 입장, 또 앞으로 부동산 투자를 할 계획에 있는 사람들 입장이라면, 즉 강남 삼 구에 거주하는 사람들 입장이라면 야당에 지지를 보낼 수밖에 없는 여건이라는 거죠. 그동안 이 여당의 부동산 정책을 놓고 본다면 공시가격 급등시키고 있죠. 또한 종합부동산세를 강화하고 있고요. 고가 아파트에 대해서 대출을 규제하고 있어요. 즉 매수인이 매수를 하지 못하게 이렇게 막고 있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여기에다가 양도소득세도 인상시키고 있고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분양가 상한제, 기타 등등 하게 됨으로써 재건축 사업에 차질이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결국 강남하면 재건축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정책으로 인하여 피해를 보고 있다는 생각을 강남 삼 구의 사람들은 한다는 얘기죠. 결국 이번 총선에서 어떤 정치적 판단을 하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당연히 투표에서 야당을 찍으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런 마음 충분히 이해가 된다는 얘기예요. 더욱이요, 전 세계적인 질병에 의해서 강남의 집값까지 지금 하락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남 삼 구에 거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부동산 투자자들 입장에서, 다주택자들 입장에서 본다면 이러한 강력한 정부의 부동산 규제에 대해서 반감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에다가 전통적으로 강남 삼 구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투표 성향을 살펴보면요. 고학력이죠. 돈이 많죠. 다주택자의 가능성이 많고요. 고가 아파트죠. 자가 보유율이 높다. 그리고 신앙인이 많다라고, 또 고가 자가용을 이용을 하고 보수적이고 사업가고 투표율이 높고 또 출퇴근 거리가 짧다라는 그런 성향이 있다는 얘기예요. 투표 성향을 본다면 정통적으로 보수 정당에 투표를 하는 성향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논지에 대해서는 다음에 특집 방송을 통해서 한번 좀 자세하고 꼼꼼하고 또한 여러 가지 자료와 통계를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지도록 하고요. 이에 반해서요, 이 대전 지역의 총선 결과를 살펴보면요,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죠? 전부 파란색이라는 거예요. 어때요? <laughs> 그래요. 어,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요, 대전 지역에 이처럼 몰표를 줬다, 이런 경우가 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좀 희귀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는요, 민주당의, 민주당의 네 석, 통합당의 세 석을 주었지 않습니까? 그만큼 대전 지역은 좀 지역 감정이 좀 덜한 지역이다. 왜냐하면 몰표를 안 주니까. 이러한 지역에서 어떻게 보면 몰표가 나왔다는 겁니다. 일곱 개 지역에 일곱 개 다가 민주당에서 다 가져갔다는 얘기죠. 아무튼 요번 총선의 결과는요, 강남과 대전을 놓고 보면 강남 삼 구는 한 석을 빼고 야당을 밀었고요. 대전은 전 지역에 여당을 밀었다는 겁니다. 집권 여당에 힘을 줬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앞으로 부동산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강남을 살펴보면요. 강남 부동산은 하락세가 유지되고 있죠. 하락폭 또한 한국감정원 자료에 의하면 서서히 증가되고 있다는 게 현실인 것 같고요. 여기에 요번 총선에서 집권 여당의 힘이 강력해졌지 않습니까? 따라서 부동산 규제 정책을 강화할 정책들이 쏟아진다면, 그래서 부동산 규제 정책 중에서 초강력 대책들을 또 쏟아진다면 강남의 부동산 시장은 지금보다는 앞으로가 더 좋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지금 강남 부동산이야 매덕이 떨어진 지역도 있고요. 또한 신고가를 기록한 지역도 있다는 그런 뉴스들이 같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요, 신고가 갱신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죠. 뭐 간혹 가다가 인테리어를 너무 잘했다, 이런 집은 뭐 이억 삼억을 주더라도 들어가야겠다. 또 내가 급하게 부동산을 팔았는데 나도 입주할 집을 사야 되는데 내가 사지 못했네. 그러면 뭐 일억 이억이 비싸더라도 들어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매도세가 서서히 증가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팔고자 하는 사람들이 증가되고 있다는 얘기고요. 매도 가격 또한 우리가 뭐 부동산에 내놓는 가격 또한 금액들이 서서히 줄어든 금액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적으로 그래요. 그런 의미로 본다면 매수세는 줄어들고 있고 매도세가 증가되고 있다. 그러니 가격이 서서히 낮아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강남 지역의 부동산 시장은요, 하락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요, 대전 지역의 부동산은 어떨까요? 대전 지역의 모 아파트인데요, 참 많이 가격이 올랐어요. 이 서울 강남은 하락세로 유지가 되는데 아직 대전은 완전 하락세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다만 작년과 같은 상승폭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 부동산 가격 또한 약보합을 서서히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매물이 없는 지역도 있고요. 매물이 쏟아지기 시작한 지역도 있는, 어떻게 보면 대전 지역의 부동산을 놓고 본다면 지금은 혼란기다. 그동안 많이 올랐는데 잠시 쉬었다 갈까 아니면 지금부터 떨어질까라는 그러한 혼란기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요, 요번 총선에서 대전 전 지역을 민주당이 뭐 장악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대전에 사시는 분들이 민주당을 선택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총선 후보자들의 공약인 혁신도시 지정, 수도권의 공공기관, 뭐 알짜배기 공공기관에 이전시키겠다. 그리고 도시철도 이 호선, 이러한 공약이 당정청이 민주당으로 하나가 됨으로써 여러 가지 공약들을 추진하는데 힘이 가해졌다는 거죠. 이러한 점을 놓고 본다면 대전 지역의 부동산 시장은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대전 지역 부동산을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는요. 첫 번째로 본다면 단기간의 가격 급등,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어요. 제가 작년 하반기부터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특정 동네의 특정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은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 조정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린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본다면 외지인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했다는 얘기예요. 이 외지인들이 집중적인 투자를 했다. 요 얘기가 뭔가요? 이 외지인들의 특징은 거주의 목적이 아니라 오로지 투자의 목적, 투기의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냥 들어왔다가 바로 빠진다는 얘기예요. 뭐 이 년, 삼 년 안 기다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라고 할 때는 그냥 조금의 이득만 생기더라도 그냥 팔고 떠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이 올라갈 때는 매물이 없는데 부동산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시점에서는 급매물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대전 지역 아파트를 놓고 보면 급매물들이 증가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작년 연말까지만 하더라도 매물이 없었어요. 매물이 귀했죠. 근데 지금은요, 매물이 특정 동네에 한해서 뭐 많이 오른 지역, 그 지역에 한해서는 매물이 확 증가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번째로 본다면 코로나의 영향으로 인한 경기 침체고요. 따라서 전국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대전 부동산에 부정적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집권 여당의 힘을 뺀 강남은 하락세가 지속될 것 같고요. 집권 여당의 힘을 쏟아준 대전은 하락세로 전환된다 하더라도 그나마 부동산 시장에 국지적인 상승 요소들이 가미됨으로써 하락세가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천천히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얘기죠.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